안녕하세요, 블로그쟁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어, 스티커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로그에 가셔서 음, 글쓰기를 들어가시면 여기 스티커라고 있죠. 그래서 혹시 스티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이모티콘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기본으로 제공되는 스티커들이 있고 어, 그 다음에 구매해서 사용해야 되는 스티커가 있는데, 구매하는 스티커가 모두 유료는 아니에요. 그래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들이 있어서 그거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티커를 추가를 하시려면 여기 스티커 누르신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화살표가 있거든요. 그럼 요 끝에 보시면 여기 설정이 있고 여기는 마켓이 있죠. 그럼 마켓을 클릭하시면 음, 이렇게 사이트로 연결이 됩니다. 그럼 여기 스티커가 지금 있는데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음, 무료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무료로 검색을 하시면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쭉 나오는데 어, 되게 이쁜 게 많이 있죠. 근데 아쉽게도 이게 모두 무료는 아닙니다. 여기에서 왼쪽 하단에 보시면 요금제가 있어요. 그래서 무료를 선택하시면 네, 이것들이 지금 무료입니다. 여기서 뭐 하나를 눌러 볼게요. 여기 보시면 무료라고 되어 있고 여기 구매하기 있죠. 그럼 구매하기 클릭하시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료라고 검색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일이라고 또 검색을 하시면 콘텐츠에서 여기서 또 무료 유료가 있죠. 그럼 무료로 보시면 이렇게 또 아까 검색했을 때 안 나오는 스티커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또 구매하기 누르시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내 블로그 글쓰기로 돌아와서 보시면 여기 새로 고침이라고 있거든요. 그럼 스티커를 새로 구매하셨나요? 하면서 밑에 새로 고침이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커 눌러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추가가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설정에 보시면 이 스티커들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순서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내가 자주 쓰는 스티커가 있다 그러면은 걔를 좀 앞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빼고 싶은 스티커가 있으면 이렇게 빼주셔도 돼요. 이렇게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시고 완료를 누르시면 저장이 됩니다. 여기서 또 새로 고침하시면 이렇게 설정한 대로 스티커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방법으로 네이버 스티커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